자, 이 문제는 참 굉장히 쉬운 문제인데, 아, 뭐라 해야지, 뭐 그냥 전반적인 거리에 대한 뭐 그런 개념이 좀 없으면 뭐 처음에 시작을 못할 수 있어요. 시작만 하면 뭐 너무 쉬운 거잖아. 자, 지금 선분 OP, 그러니까 수직선 위에 그냥 수직선을 애초에 따져줄게. 여기에 A가 있는 거고 지금 여기에 지금 O가 있는 거야. 그치? 그리고 P는 어디인지 모르겠어. P 여기 있다고 쳐. X가 여기 있어. 자, 지금 문제가 뭐냐면 OP를 구하는 거야. OP. 자, OP는 무엇이냐면, OP가 지금 뭐냐면 한글로 쓸까? 점 O와 점 P의 길이? 뭐 거리? 길이? 뭐 다 똑같은 얘기야. 그러니까 얘는 O에서 P까지의 거리를 구하라는 얘기야. 자, 그럼 선분 OP라는 건 거리야, 거리. 자, 거리라고 써, 거리. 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하자고. 너네 생각을 해봐. 자, 앞으로 세 걸음 간다 그러지. 그리고 뒤로 세 걸음 간다 그러지. 나 뒤로, 그러니까 마이너스 세 걸음 갈 거야. 어떤 정신병자 그래. 맞지? 앞으로 세 걸음 간다고 뒤로 세 걸음 간다 그러지. 마이너스 세 걸음 간다 하는 사람은 없잖아. 거리는 한마디로 수학적으로 얘기하면 절대값이야. 알겠지? 자, 그럼 아니면 좀 더 초딩적으로 얘기를 해줄까? 2부터 자, 6까지. 자, 이 거리가 얼마야? 4인 거야, 4. 그리고 여기서 여기로 세면 마이너스야. 그지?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으로 세면 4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마이너스 4인 거야. 근데 우리는 거리를 얘기하고 있잖아. 마이너스 4걸음 안 한다고, 마이너스 4걸음 안 한다고. 거리는 무조건 플러스야 라고 생각하면 돼. 뭐 너무나도 쉬운 얘기야. 그래서 자, OP는 뭐라고 할 거냐? 바로 요 식에서 OP는 그러니까 이 거리, 여긴가 여기, 그지? X에서 0 뺀 거, 즉 절대값 X다. 그럼 AB는 뭐겠니? X에서 마이너스 1을 빼야 돼. 빼야 돼. 더하는 거 아니야. 빼기야, 빼기. 거리는. 그러니까 뺀 절대값이라고 생각하면 돼. 자, 그게 지금 4보다 작다지. 자, 여기까지만 해주면 뭐 너네 할 수 있지 않겠어?